Are you from Japan? No. 그럼 from China? No. From where?
아니, 우리나라 최고의 국어학자께서 <laughs> 주어를 모른다.
지금도 내가 확언을 못해.
저는 이번에 이제 선생님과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선생님이 통사론에 대해서 쓰신 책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읽어봤는데, 오래간만에 정말 그 국문법 책을 읽으면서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하게 됐고, 그리고 지금껏 한국어로 조금 좋은 글을 한번 써보자라고 내심 생각하면서 지내왔는데도 불구하고 그 한국어에 대한 좀 전반적인 그 고민 같은 것들을 너무 덜하지 않았나라는 반성을 많이 했는데요. 제가 이제 선생님 만나 뵈면 꼭 여쭙고 싶은 말이, 선생님이 보시기에 한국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언어하고는 조금 다른 점, 한국어의 어떤 독특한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 그걸 좀 여쭙고 싶었습니다.
그건 이제 우리 말만의 특성은 아니고 이제 일본어도 그런 면이 있고 이제 그런데 우리는 우리말의 그 문법적인 요소들, 문법 요소, 그거는 전부 소위 그 토시라고 하는 거, 명사 뒤에 붙는 토시, 동사 뒤에 붙는 저기 갔었다 그러면 이제 갓, 엇, 간다 하면 그 먹는다 하면 는 같은 그런 거, 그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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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그거 문법의 비밀이 거기 다 있다.
투시.
그래서 옛날에 허사라 그랬어, 허사.
네.
사람 뭐 물 뭐 이거는 실사라고 그러고 간다 그럴 때 가는 실사고 나머지 허사라고 그래서 그 속에 몽땅 비밀이 들어있어.
네. 저도 최근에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게, 그 뭐 우리가 그냥 흔히 하는 얘기로 이 물컵에 물이 반이나 들어있네, 이나 들어있네 하고 반 밖에 없네, 이제 이런 표현에서 이나 뭐 밖에라는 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그렇지, 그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내 그동안의 연구가 주로 그런 쪽에 몰려 있어요. 내가 국어 시제라고 하는 책을 하나 썼는데 그것도 저 무슨 먹는다 하면 는 현재고 먹었다면 과거고 먹었었다면 그 더 과거를 지워버리는 거고 먹겠다 하면 무슨 이제 그 자기 의지를 표현하기도 하고 그 저 미래 시간에 있는 사건 얘기를 하는 거고 뭐 이런 전부 내가 조사의 용법이라고 하는 책도 하나 낸 게 있고.
네. 제가 그거 봤습니다, 선생님. <laughs> 근데 제가 또 선생님 그 쓰신 문법책 중에 좀 인상적이었던 게, 제가 이제 학생들에게 그 글 쓴 거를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할 때 내용적인 면에서 주로 얘기하긴 하지만 그래도 가끔씩은 그 한국어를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이제 이런 거 이렇게 그 가르쳐 줄 때 저는 그 먹었었다라고 이렇게 과거 시제 선호말 어미가 반복되면은 이건 좀 어색하고 틀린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얘기해 줬는데 지금까지. 근데 선생님 문법책에 보니까 그것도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먹었었다 그렇죠. 먹었다를 다시 한번 과거로 밀어내는 거예요.
대과거 비슷한 개념인가요, 그러면?
먹었다는 말은 무슨 냐면 먹어 있다는 뜻이야. 먹은 상태다. 근데 먹었었다 하면 그 상태가 지워졌다 그 말이요. 그 사람이 죽었다 그러면 죽어 있는 상태야. 현재 죽은 상태인데 죽었었다 그러면 살아난 거예요. 그지? 그걸 죽은 상태로 있는 것을 다시 그래 지우는 거야. 그래서 따로 그거 아주 재밌는 표현이요. 그거 엄청 재밌어. 옛날에는 그래서 먹어 이시다야. 먹었다는 이시다가 있다란 뜻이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새로운 걸 배웠습니다. 이제 <laughs> 강의실에서 다시는 그런 잘못된 지식을 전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생님이 그 이전에 이제 그 어떤 인터뷰를 하셨는지 이렇게 쭉 살펴보다가 그 이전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그 인용을 조금 해보면, 아직 난 국어 문법의 주어가 뭔지 몰라요.
<laughs> 나 몰라. 그런 말 하는지 나 모르겠는데
제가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잘 아는 것처럼 열심히 강의도 하고 했지만 아직 국어의 주어를 어떻게 정의해야 할지 자신이 없어요. 국어의 주어를 어떻게 형식화해서 규정할지, 그것을 구조로 설명을 해야 할지 아니면 조사 가가 붙은 것이 주어라고 할 것인지 확언할 수가 없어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 부분, 이 대목을 읽으면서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우리나라 최고의 국어학자께서 <laughs> 주어를 모른다, 주어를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지금도 내가 화를 못해. 저 사람은 코가 크다라고 하면 뭐가 주어야?
뭐 일단은 앞에 저 사람은처럼 보입니다.
그런 것 같지. 그런데 그걸 국어학계에서는 그거는 화제라고 그런다. 화제.
네.
저 사람으로 말하면 이거야. 그 사람의 코가 크다야. 오늘은 내가 배가 고프다. 그러면 오늘은 주어가 아니지. 그치? 같은 은이 붙었는데도.
네.
저 사람은도 마찬가지로 오늘은 그때 기능하고 같아. 영어는 이제 그 순서가 있잖아, 순서가.
그렇죠. 어순이 중요하죠.
순서가 어순이 있고, 주어에 따라서 현재 같은 그 S가 붙고, 이렇게 해서 뭐 그런 표지가 있어. 국어도 이제 주어가 있으면 이제 뒤에 시다, 뭐 하시다라고 시자를 붙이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형식화해 하면은 뭐가 주어인지 확실하지만, 도대체 그 주어라는 놈이 뭐 행동을 하는 놈이냐. <laughs> 뭐가 어떻게 생긴 놈이냐, 뭐 어째고 어째 그렇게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
그렇죠.
근데 그게 가가 붙은 놈도 눈으로 얼마든지 되잖아.
그리고 우리는 동사가 맨 뒤에, 문장이 맨 뒤에 있기 때문에 술어부가. 그래서 그 술어부에 상응하는 주어가 뭔지를 문장 하나를 놓고서 바로 파악이 안 되고, 그러니까 끝까지 가서 다 들어봐야 이제 주어가 어느 정도 가늠이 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 문맥 속에서 파악이 되지. 근데 그거는 이제, 그렇지. 영어 같으면 그게 3인칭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제 S도 붙기도 하고. 근데 우리도 근데 뭐 붙는 거 있긴 있어. 존대 뭐 이런 거. 그리고 끝에 이제 냐 하고 묻기도 하고 무슨 라 하고 명령하기도 하고 내가 하는 걸로 이제 물론 알 수는 있는데.
근데 하여간 이 부분은 저는 읽고서 깜짝 놀랐고요.
지금도 그래. <laughs>
근데 철학에서는요, 선생님, 많이 알고 있는 사람보다 자신의 무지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훨씬 더 현명하다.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 모른다는 것을 많이 아는 사람이 더 현명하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당연히 그렇지. 이제 그 모르는 걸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그게 연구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
선생님, 요즘 한국 문화에 대한 전 세계의 관심이 아주 높은데요. 덩달아서 이제 한국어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외 유학 중인 학생들이 전하는 말에 따르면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한국어를 배우려고 거의 난리가 났다는 표현까지 하곤 하던데, 사실 격세지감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고요. 제가 2005년도에 유럽에 갔을 때에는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유럽인들이 거의 없었는데, 근데 이게 그냥 일시적인 유행에 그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한국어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계속 이어나가려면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게 아주 중요한 일이 될 수밖에 없을 거라고 보는데요. 한국어가 모국어가 아닌 외국인들에게 체계적인 한국어 교육을 제공해야 할 것 같은데, 우리가 꼭 명심해 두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게 말이요. 내가 2001년부터 2006년까지 국립국어원 원장을 했어요.
네.
그거 할 때에 전 세계적으로 한국어가 이제 유행이, 그래서 배우는 사람들이 외국 사람들이 많은데, 그게 정부가 조직적으로 지원을 안 하더라고.
못했습니까?
그래서 그걸 내가 국어원에서 정식으로 제대로 훈련받은 한국어 선생을 양성을 해서 파견을 하는데 56개국에 했어요. 그때 56개국이었어요. 지금 더 늘었겠지.
그러니까 참 이거 놀라운 일이요. 놀라운 일이야. 어떻게 내가 64년에 미국에 유학을 갔는데, 갔을 때 날 보고 거기 사람들이 Are you from Japan? 그래. No. 그럼 From China? No. From where? 그래서 Korea 그랬더니 Korea? <laughs> Oh, the country next to Mongolia? 그랬다고.
네.
몰랐어, 한국.
여기 연세대 외국어 학당에도 선생님 관여를 좀 하셨습니까?
있었죠. 그래서 내가 지금 원망 받는 게 있어. 한국학당에, 그게 한국학당에 교수 정년이 65세거든. 근데 그걸 내가 60세로 내렸어. 왜? 언어는 늙은이들 말이 필요한 게 아니라 젊은 사람들 말이 필요한 거다. 이제 이래서.
그러니까 취지는 좋았지만 원성을 좀 사셨군요, 선생님.
아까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아까도 <laughs> 원망 소리 들었어. 그 말이라는 게 사람들의 이 말이 있어서 이 사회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직접 경험하지 못한 것도 언어를 통해서 경험을 하잖아. 현실과 다른 세계를 머릿속에서 이상적인 세계를 가질 수도 있는 거고.
선생님께서는 평생 언어학자로서 수많은 학술적인 업적을 성취하셨는데 그 가운데 선생님 개인적으로 가장 보람을 느낀 학술적 업적이 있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어떤 걸 꼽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내가 한 거는 국어학, 현대 국어학, 국어의 이제 문법인 거고, 그 문법 중에서도 난 이제 통사론.
선생님 이전에는 통사론, 국어학 통사론이 없었.
그게 좀 내가 미안하지만 좀 미미했었어. 복문 구조, 복합 구조 같은 연구도 별로 없었고. 그래서 이제 그 분야를 말하자면 내가 내 제자들은 개척했다고 그래. 개척하고 이제 확대하고, 소위 허사라고 하는 조사 어미의 그 문법적인 기능. 근데 이제 그쪽에 내가 이제 관심을 많이 쏟았고, 내가 또 일을 했다고 하면 아마 그 이제 뭐 두 가지를 꼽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래.
또 어떻게 보면 논문을 쓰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의 학술적인 업적이라기보다는 조금 다른 차원이긴 한데 말뭉치 사전을 만드신 것도 선생님이 주도로 이렇게 만드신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데 자금이 없잖아. 그거 자유, 이거 하려면 사람은 써야 되는데, 임금 지불 능력도 없고. 그래서 지금도 그게 이제 보관되어 있는지 모르지만은 이제 말하자면 용량이 그렇게 만족스럽다고 할 수가 없어.
그래도 이제 그걸 근거로 해서 그 사전, 연세 국어 사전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국립국어 원장으로 갔을 때는 이게 국고로, <laughs> 국고 아니야. 조금 쓸 수가 있다고. 그래서 돈을 들여서 큰 말뭉치 만들었어. 먼저 우리 연세대학에서 만든 거에 몇 배 되는 그런 거. 우리 제가 그때 상당히 큰 말뭉치 만들었을 때 내가 이제 국어 원장과 권한으로 거기서 이제 그 예산도 좀 쓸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 말뭉치 연합 그 소개하게 된 동기도 그거예요. 사전 빈약하다. 근데 Oxford English Dictionary 같은 건 어이구 대단한데 그거 어떻게 만들었어? 그랬더니 그 근본에 그 linguistic corpus 한 그런 게 있다라는 정보를 줘서 이상섭하고 둘이 일어나서 한번 가보자. 그래서 옥스퍼드에 갔었고 옥스퍼드에 간 김에 그 케임브리지도 가봤고 가서 이제 거기 그 학자들하고 얘기도 좀 했고 그 한번 보여다오 우리도 좀 만들겠다 그래서 자료도 얻어왔고 그래서 그 개념을 여기 이제 도입한 것 그런 공은 좀 있는 셈이야. 근데 이제 그게 말뭉치 언어 체계가 단일해야 되잖아. 근데 방언하고 뒤섞여봐. 그래서 그게 쉬운 게 아니야. 경계선이 서울 방언 정도 그 경계선이 어디냐 이거 정하기 엄청 힘들거든.
갑자기 또 떠오른 질문인데, 제가 울산에 내려가서 처음에 내려가기 전에는 사투리 때문에, 방언 때문에 고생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내려가 보니까 요즘 사람들은 정말 나이 많은 분들이나 방언을 쓰지.
나도 마찬가지야. 내가 대구에 10년 있었거든. 대구 계명대학에. 그때 나도 이제 그 고생할 줄 알았어. 경상도 말 몰라서. 근데 그런 문제가 없더라고. 그만큼 그 해방 후 몇 년 동안 그만큼 정부에서 노력한 거야. 그 표준어, 표준어, 표준어하고. 그게 그냥 쉽게 이루어진 거 아니야. 엄청 많은 노력이 들었어. 그리고 이제 그 국립국어원이라는 기관이 만들어진 것도 그런 필요가 생긴 거고.
네, 선생님 긴 시간 동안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수고하셨어요. 예, 예. 예, 대답하는 것도 힘들지만 묻는 것도 힘든데. <laughs>
선생님 오래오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